위즈덤의 5개의 홈런 제가 다 보지는 못했지만 류현진 선수의 상대로도 이제 홈런 때리는 모습 뭐 이런 거 보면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, 그러니까 타구의 방향이 좌측이죠.
네. 네.
좌측이긴 한데 맞자마자 그냥 이렇게 떠서 포물선이 아니라 그냥 평 그냥 갖다 이렇게 총 쏘듯이 그냥 이렇게 홈런이야 다.
그쵸, 맞아요. <laughs> 맞아.
얼마나 정타에 맞추는 능력이 좋고 타구의 속도가 어마어마하니까.
네. 그니까요.
네, 그러니까 번쩍이요, 번쩍.
그러니까 이게 그 생태 파괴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게 홈런이 사실 이렇게 윙 포물선을 그려서 이제 높게 뜬 플라이볼로 이제 넘어가는 홈런이 아니라 위원님 말씀처럼 진짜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로 휙 이렇게 날아버리니까 맞는 순간 요거는 뭐 볼 필요도 없다. 요런 타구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그죠?
기아는 뭐 지난 시즌에 이 정도의 성과를 냈던 선수들이 지금도 그렇게 만약에 투타에서 잘 해주고 있는데 위즈덤까지 이렇게 때린다고 예상하고 기대를 했기 때문에 1강으로 꼽은 거였지.
사실 그렇죠. 네네.
근데 다 무너지고 부상, 부진으로 다 무너지고 위즈덤만 기대했던 대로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.
하하. 기대대로.
그러니까 뭐.